아멘 잘하는 분들, 신실한 자들이고 충성스러운 분들입니다. 완벽한 예배자가 어디 있습니까? 완벽한 주님을 높여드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그 성실하심과 진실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하고 앙망하며 살아야 돼요. 그런데 그 성실하심과 진실하심을 앙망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주는 하나님의 분명한 분명한 메시지는 너가 아직 성실하지 못하고 너가 아직 진실되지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주신 성실함, 그 삶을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성실하게 세워가고, 아직도 진실하지 못한 내 모습이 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진실하게 살려고 하는 그 모습, 그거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. 사남전도에 헌신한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갖는 남전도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을 닮는다는 것, 아멘 운동을 한다는 거 다른 거 아닙니다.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성실하게, 그리고 주실 때마다 그 은혜의 그 진실함을 우리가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서로 인정해주고 세워주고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는 완벽하지 못한 부족한 인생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, 우리의 기대를 이루어 주시고 우리를 통해 역사해 주심을 우리가 알기에 우리도요 주님 앞에 부족하지만 우리의 성실함을 다하여 우리의 진실함을 다하여 주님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